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이백구십팔 번째 컨텐츠, 이 글자, 이 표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일단 이 글자 우리가 해박이라고 얘기하고 해박하다의 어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각각의 글자는 어떤 음과 훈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글자는 좀 복잡합니다. 가출해도 되고요. 마땅해도 됩니다. 참고로 그, 이, 그, 저 할 때 그 해도 예, 해당합니다. 해당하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쓰네요. 자, 이 글자는 돼지 해자인데 돼지의 팔과 자리를 다 잘라내고 뭔가 예, 핵심적인 부분만, 그러고 보니까 나무가 붙은 핵자도 씨핵자도 이 글자가 들어가죠. 중요한 부분만 남겨놓은 부분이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만 군더더기 없이 이야기하다의 뜻으로 네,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삼 획입니다. 물론 이 글자 해자이기 때문에 예, 형성자로 봐도 되겠죠. 두 번째 넓을 박자입니다. 열 십자에 실제로 열 십자가 붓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 있는 건 펼보, 펼부자입니다. 예, 좀 어, 지금은 펼부자를 다른 걸 쓰고 있지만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넓게 편다, 넓을 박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이 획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실을 네, 널리 이해, 퍼뜨린다, 이야기한다, 혹은 알고 있다. 그래서 해박하다 형용사의 예, 어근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해박, 해박하다의 어근, 해박하다, 여러 방면으로 학식이 넓다의 뜻입니다. 물론 네, 넓기만 하고 깊지는 않을 때 해박이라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해박의 해는 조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정통에 있다까지 네, 이해하는 것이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중일 삼국에서 해박 모두 다 같은 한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형태는 조금씩 다릅니다만 우리나라 해박, 중국어 該博, 일본어 가이하크로 한중일 삼국이 같은 한자를 쓰고 있다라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이백구십팔 번째 컨텐츠는 가출해 마땅해 혹은 네, 중요한 부분만 이야기한다 라는 뜻으로 보시고 넓을 박, 널리 예, 알고 있다 라고 해서 해박하다의 어근인 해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한자 어떻게 풀이하면 가장 적당하다고 여기시는지요? 예, 댓글로 의견 알려주시고 좀 더 자세한, 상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